사주에 병화가 있어. 그런데 인월에 났어요. 그리고는 오화를 가지고 있네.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 말이죠. 이 병화의 일간은 끊임없이 어떻게 하겠어요? 어, 목생화로 나아가려고 하죠. 이 화를 키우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딱 인월이니까 나한테는 이게 문서가 되겠네? 혹은 나한테는 자격이 되겠네요. 그죠? 내 자격증을 가지고 내 자격을 일취월장시켜 가지고 오화로 넘어가겠다는 거잖아요. 그죠? 이 오화를 키우는 거잖아. 그래서 인오술까지 나아가는 거야. 이게, 이게 화운동을 지금 크게는 하고 있지만 인오술이 모여가 인오술 화로 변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인과 오와 술이 만나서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.